기다려봐봐. 아니, 생각 있대? 어. 아, 그래? 이게 일 년인가 보다. 어, 어. 아, 어, 음, 어. 처음에?
미안 없어. 좀 잘받아.
어, 어. 남자애가, 어, 뭐, 그, 그 친구도 왜 연락은 잘해놓고 자신감 없댔거든. 음, 그렇긴 하지. 음, 음, 음.
아, 이거 완전 좋다.
아, 그- 벌써 일 년이나 됐어?
나이스. 오! 이야, 나이스.
야, 방금 그거는 없다.
일단은, 음,
그 측면 나가는 건 다 상대팀은 받고 우리 받았을 때 아까 보면 진짜 없다니까.
음,
우리 네 명밖에 없다니까. 근데 그, 그러니까 중간에서 자꾸 못 되는 거라.
아니, 그러니까, 아, 아까 그, 그, 어머니 깡패 같다고 한 사진 하나 줄까?
킥이 안 되니까 넘기지 못하잖아.
근데 이게 지금 우리 팀은 오버래핑 하면 정확하게 끝까지 같이 가줘야 돼.
여기서 살이 좀 더 쪘다고 생각을 하면 돼. 근데 그냥 여기서 약간
어, 방금 공 한 명
근데
공탱하게 됐으면 하면
올라가는
오버래핑 보면은 top까지 올라가서 밑에까지 가서 공격을 해버리니까.
얼굴은 그대로 남아있어.
어,
저 지금 제국이 하잖아요. 저, 제국이가 지금 오버래핑이에요.
하나 보내줄게.
안 해주면 그래서 해.
그래. 근데 이제 올라간다고 못 넘기는
그래서 자제하고 올라가야 돼요.
아무튼 그러면 추진을 시키자.
역습하면은 밑에 쭉 올라가서 공미는 공미 역할을 공미 역할을 이렇게
나도 형님한테 그냥 추진시킬까 했거든. 어, 깜짝 놀라고 갑자기 나한테 헤어졌다고 얘기를 하길래 솔직히 뭐 안 헤어져 있었으면 뭐 형님 보고 뭐
하던
상대가 안 맞아.
헤어지고 다시 소개 받을 거냐 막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가지고 얘기를 뭐 딱히 안 할 뭐 하기 좀 애매한 상황이었는데 어 알아. 근데 행동에 기를 쓰진 않았어. 그러니까 딱 마침 거기서 보였대. 걔가.
상대 있는 자리에서 잡아서 안전하게.
그래, 내가 소개시켜줄 거야.
우와, 나이스.
그래, 그러면 된다.
응, 그래, 그게 낫겠다.
그냥 그냥 그냥
일단 나 사진 비추고 보내줄게. 아,
괜히 뺏길까 봐. 나 상대 다 내려갔다, 두 명 빼고.
사람이 없어서 그렇지. 어, 그래, 그래.
이래버리면 다 못.
아니면 수비야.
봐봐.
동인이 형 맞죠?
네 명 내려와서 다섯 명 내려올 때 없어.
일단 내가 한번 얘기해볼게. 아니, 얘기해보고가 아니라 아까 그 사진 보내줄게.
지금은 그래도 재문 형이랑 재국이가 수비를 해주는 스타일이라서 좋죠.
아니, 일단 전화 끊어, 그럼.
저 정도면.
그럼 저것도 없으면 답이 없거든.
어? 나 지금 연락 지금 보내줄게. 기다려봐.
다 그냥 그냥 다 떨어졌어. 아무도 안 움직이잖아. 위에가 안 움직이잖아. 밑에 더 내려와줘야 돼.
어? 오, 놀래라. 음,
아니면 우리는 빨리 올라가줘야 돼.
빨리 빨리 받아. 그래 그래. 그거지.
자, 이거.
아,
아, 응.
장난이지. 장난이지.
아니 근데 좋다. 좋은데 중간에서 너무 혼자 하려고 하니까 빨리 빼주면 잘하는데.
빨리 빨리 빼주면 아, 그 제가 원래 정확하게 하고 싶어서 서로 맞추고.
여보세요? 지금 사진 보니까 얼굴은 딱 거기 있는 대로 있고, 체형만 약간 뒷모습 뒷체형, 얼굴 안 나오는 체형 보여주는 게.
그래서 다만 이게 같이 여유가 생겨가지고 발목 잡아도 웬만하면 저도
아, 어차피 아까 봤던 사진이라 받아.
봐봐. 그리고 걔가 뛰는 거 보고 뛰는 거야.
어, 사람 착해.
그래서 우리 팀끼리 맞으면은 이게 호흡이 맞아주면 되더라고.
아, 어, 좋아.
옛날보다 좋아지긴 하는데
잘 챙겨, 잘 챙겨 자기.
그렇지.
뚱뚱도 뚱뚱이 아니라 너무 다. 근데 지금 내가 오늘 간만에 보니까 살이 엄청 많이 빠졌어.
오우. 이거 다섯 개 없네.
아니, 그래서 그런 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요즘에 형, 형님이랑 나 요즘에 점심에 러닝 간댔잖아. 그게 좀 큰 것 같아. 어, 얼굴, 이거 지금 젊었을 때 엄청 괜찮지?
어, 갔다. 돌아.
잘하잖아. 근데 너무너무 많이
서른여섯일 거야.
오, 나이스.
어,
와, 까비 까비.
집에. 집삼? 집삼? 어, 그것도 뭐 대출금 때문에 너무 좀 고민 많았다. 지금 뭔가 잘, 잘 뭐 해결은 된 것 같다?
지금 근데 윤성이가 센백 들어가 빨라서 웬만하면 못 들어요.
지금 요즘에 집에 하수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반대를.
진짜 잘한다.
근데 거긴 어차피 지금 가족들이랑 같이 살고 있고.
훨씬 나아져가지고 지금 그래서 팀 완전 개편해가지고 새로 이제 제대로 하려고 하는 거야.
집이
우리보다 훨씬
이제 최, 최대한 잘 안 뛰려고.
그 부산 그 수영 수영 위쪽? 어, 부산이야, 부산.
잘 막는.
밀양. 아니, 밀양은 뭐 가깝지. 밀양이 더 가깝지. 한 시간이면 가지. 비슷한 것 같아.
좋아.
그러니까 이런 것도 시도를 해줘야 돼.
어, 그냥 그냥 소개시켜주자.
일, 일 단계만 하고. 돌아. 그래! 쏘면 된다고.
<laughs> 어, 그냥 받으라.
안, 안쪽으로 돌아.
아, 이거라.
됐다! 들어갔다! 와!
아, 저걸 오늘 마이너스 우리. 저는 근데 질 게임이 아닌 것 같아.
저희 오늘 이겨야 돼요. 무조건 이겨야 돼요, 진짜로.
음.
오늘 지, 오랜만에 용병 없고 올 우리 팀으로 아테로 한 거거든요.
어, 맞네.
<laughs>
그러니까 오늘 아니 질 게임이 아니었다니까 일주일도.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팀원 중에 제일 활용도 높은 게 지금 준성이에요. 근데 여러 경기 제가 해봤거든요, 저번에 준성. 있어가지고 확실히 달라요.
와,
얘가 계속 막 시키거든요. 붙으라고 시키고 하니까 애들이 쉽게 우리 앞에서 잘 못 벌려요.
어,
우리 앞에 붙어보고 집 앞에 빠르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세밀한 게 제일 제가 오!
그냥 그냥 그냥
과연? 피케이 피케이 아니야?
발, 발 찼으면 찍어! 안 보여!
아, 예, 내려갈게요.
위에가 잘 보는데
아니, 이거 이거 이런 하란 말이야.
오늘 왜 이러냐? 오늘 다 왜?
괜찮아! 그럴 수 있죠 뭐. 아이씨, 아까 넣었어야 되는데.
맨 매너 게임이라.
아, 좋다, 윙백.
본지! 그 옆에 거. 오른쪽 거. 오른쪽 거. 거기 멀리 있는 거. 아. Nice, nice! Nice 마무리!
이 팀은 연령이 어떻게 돼요?
여기요? 한 삼, 이십 후반에서 삼십 중반까지 좀 다양해요.
아,
예. 근데 진짜 진짜 막내는 뭐 한 이십 중반까지도 있고.
맞네요.
예. 좀 다양합니다.
부산에서 오셨나요?
예, 보통 거의 다 부산, 양산 쪽에 좀 있고.
비 오는데 어떻게 올 생각하셔? <laughs> 저희는 당연히 오늘 취소될 줄 알았는데.
아, 어, 뭐 그냥 뭐 저도 당연히 운영진이 아, 비 와도 참이다 하길래.
와, 저희는 비 오면 웬만하면 안 차거든요.
아, 진짜요?
근데 상대팀이 찾아니까 차는 거죠.
예. 아.
보통 거의 다 취소하거든요, 이 정도면.
어, 아 근데 그렇게 막 많이 내리는 비는 아니니까. 아, 근데 그건 또 아, 그렇죠.
아니, 비 오면 위험하니까.
좀 좀 미끄러질 수도 있고 몸싸움 심한 팀은 또 다치니까.
저희는, 저희는 좀 나이도 많다 보니 저, 전부 서른다섯.
아, 예. 아, 전부 그 이상.
서른다섯 아니면 저기 저 맨 오른쪽에 있는 말 제좀 스물세 살.
예. 예. 아.
그 다음에 거의 서른다섯.
그래요. 아, 그 저희가 그렇게 또 몸싸움 격하게 하는 그런 팀은 아니라 가지고.
저희도 막 그렇게 심하게는 안 해요. 아, 그래요. 그래도 열정이 대단하네요.
<laughs>
아, 내일 다 출근들 하실 건데.
그쵸. 엔간하면 다 출근하죠. 다 양산에 계시는 거예요?
어, 저, 저희는 다 양산이에요. 원래 양산팀이에요.
아. 아니, 차신 지 얼마나 됐어요?
저희 삼 년
십 년. 와.
원래는 저희 동갑으로 팀을 만들었어요.
아.
그래서 이름이 백마예요. 삼십오 년생 백말띠 해갖고.
아.
근데 이제 전부 다 결혼하고 이제 타지로 다 빠지고 이러다 보니까 원래 저희 동갑으로 회원만 한 오십 명 있었어요.
예. 쪼금씩 줄어들고. 예.
근데 이제 결혼하고 이제 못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갖고 좀 바뀌었죠.
어. 예. 점점점 음.
그냥 나이 연령층.
음. 결혼하고도 나오는 사람도 있는데 못 나오는 사람도 있으니까 타지 가고.
예, 예. 타지로 막 일하러 가고 막 그런 애들 많이, 그냥 많이 바, 많이 젊어졌죠, 옛날보다.
아.
지금 전부 다 서른다섯이었으면 못 뛰지.
어. 아 그래도 잘 뛰시네. 이게 오래 차 가지고 패스도 간결하고.
저, 저희 맨날 져요. 열 번 하면 한, 한, 한 번 이기네.
예. 아 진짜요?
네.
저희 저희도.
맨날 져요.
<laughs>
오늘 그래도 저희랑 얼추 비슷한 실력자를 만났네요.
아 근데 쪼금 오늘은 재밌네요.
<laughs>
질 때는 진짜 개발려 가지고.
네. 저희도 막 그냥 의욕 없이 할 때도 많고 너무 지니까 이 양산에 선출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아 그니깐요. 용병 좀 선출 없음 막 그런 사람 팀이랑 해도 예.
네. 그렇게 해도 다 구라예요. 다 선출. 근데 저희는 리얼 선출 없거든요.
음 저희도 진짜 없습니다. 한 번씩 용병으로 이제 상대팀 있거나 하면은 그때 막 선출 항상 있으니까.
예. 아, 선출 한 명만 있어도 너무.
예 맞아요. 한 명이 그냥 네 네 세 네 명 다섯 명 이래 심할 땐 그때 가지고 놀아 보니까.
네, 그러니까 아, 예. 적당히 해야 돼. 저분이 공을 좀 차시나 봐요. 사십오 번.
사십오 여기 좀 차고 또 반대쪽에 윙 지금 받은 사람도 좀 차고 저희는 좀 차고.
맞죠? 저분이 좀 잘 차시는 거예요. 피지컬도 좋고.
예 맞아요.
아유, 늦었다, 이거. 아이고야.
나이스 수비! 오우 야 잘 어이구.
이거, 이거, 나가. 레프리 어디 갔노? 마무리 지어라. 아. 저희도 오늘 용병 둘이 온 거거든요.
아 그래요?
상황이 비 오니까 갑자기 너무 우첩자 가면.
아 안 한다 해 가지고. 아.
어 지겼다.
아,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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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 가비.
아 좋았다.
막아야 돼. 나이스. 저분이 잘하시는 분이에요.
예, 저분 잘해요.
어,
저분 잘해. 발재간도 좀 좋으시고.
저분은 보니까 옛날보다 살이 좀 쪘나 보네요.
오 맞아요.
하는 스타일이.
아 맞. 네.
하는 스타일이 딱 원래 순발력 빠르고 했는데 살이 쪘네 보니까.
맞아요.
딱 뛰는 그 폼이 딱 옛날 날씬할 때 딱 그게 남아있네.
예. 요즘에도 요즘에도 살쪘다 빠, 빠졌다 막 그래가지고.
저래 차는 사람들 보면 딱 그게 있어요. 살찐 사람들. 반대 줘라. 반대 반대 반대! 제발 줘라. 제발 줘라. 왜 안 가냐? 아,
나이스 윤성! 아쉽네.
팀 만든 지 얼마나 됐어요?
저희 한 이제 한 이 년? 삼 년?
아, 그래도 꽤 됐네요.
예. 회원이 쉽게 안 늘어가지고 저희가 지금 한 스무 명쯤 되나?
몇 명이에요? 아, 저희도 다 나가고 한 스물일곱 명?
어,
원래 거의 한 오십 명 있었는데 그냥 유령 회원들 있잖아요.
음, 음.
다 잘랐잖아요.